차크라는 몸 전체에 퍼져 있는 7개의 에너지 센터이다. 건강을 조절하고 정서적 및 영적으로 영향을 미친다. 친절하고 관대하게 생활하지 않으면 균형을 맞출 수가 없다. 오늘은 신비로운 에너지 센터, 차크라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자. 이러한 기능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음악, 아로마, 돌, 크리스탈, 색상, 마사지와 같은 자연적인 방법을 활용할 수 있다. 함께 시도해보자. 에너지 센터, 7개의 차크라 위에서 언급했듯이 7개의 차크라는 머리와 등에 위치한 에너지 센터이다. 몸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으며 다음과 같은 신체 기능과 감정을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 근원 차크라, 척추, 기저부에 위치해 있고 자신감과 관련되어 있다. 청골 차크라, 청골, 생식기 위에 위치해 있고 성욕과 창의력과 관련되어 있다. 태양신경층 차크라, 배꼽 두 손가락 너비 위에 위치해 있고 지혜와 관련되어 있다. 심장 차크라, 가슴 중앙에 위치해 있고 사랑과 치유와 관련되어 있다. 목 차크라, 목과 갑상선에 위치해 있고 소통과 관련되어 있다. 제3의 눈 차크라, 미간에 위치해 있고 의식과 지식과 관련되어 있다. 크라운 차크라, 머리에 위치해 있고 영성과 초월과 관련되어 있다. 에너지 센터, 차크라 여는 방법 2. 음표 차크라는 7개의 음표에 해당한다는 사실을 먼저 알아야 한다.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자연의 조화이다. 음악은 신체적 및 정서적 건강에 도움이 된다. 균형을 잡으려는 차크라 음표로 노래를 부르는 방법이 한 가지 예이다. 근원 차크라, C코드 청골 차크라, D코드 태양 신경층 차크라, E코드 심장 차크라, F코드 목 차크라, G코드 제3의 눈 차크라, A코드 크라운 차크라, B코드 E. 에센셜 오일 아로마 테라피는 에센셜 오일을 활용하여 신체적, 정신적, 영적 건강을 개선하는 방법이다. 근원 차크라, 삼나무와 정향 청골 차크라, 일랑일랑과 sandalwood, 태양신경층 차크라, 라벤더, 로즈메리, 베르가모트 심장 차크라, 장미, 민트, 사향 목 차크라, 세이지와 유칼립투스 제3의 눈 차크라, 민트와 재스민 크라운 차크라, 유향과 연꽃 해당 부위를 좋은 품질의 에센셜 오일로 마사지를 한다. 좋은 품질을 사용하는 이유는 저렴하게 판매되는 제품에는 화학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으며 치유 효과가 없기 때문이다. 3. 색상 차크라는 여러 유형의 진동과 관련되어 있다. 그리고 이는 각각의 색깔로 표현된다. 크로모서로피나 컬러 테라피는 균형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근원 차크라, 빨간색 청골 차크라, 주황색 태양 신경층 차크라, 노란색 심장 차크라, 녹색 목 차크라, 파란색 제3의 눈 차크라, 남색 크라운 차크라, 보라색 입는 옷의 색깔, 집 페인트 색깔, 벽에 걸어놓은 그림 같은 것들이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4. 스톤 원석 테라피는 치유 효과가 있는 여러 가지 원석을 활용하는 테라피이다. 또한 각각의 차크라에는 그에 맞는 원석이 있다. 수면을 취할 때나 생활을 할 때 다음과 같은 원석을 활용해보자. 근원 차크라, 루비와 가넷 청골 차크라, 호박과 토파즈 태양 신경층 차크라, 마노 심장 차크라, 핑크 쿼츠 및 공작성 목 차크라, 아쿠아마린, 터키석, 라피스라줄리 제3의 눈 차크라, 자수정과 문스톤 크라운 차크라, 화이트 쿼츠와 다이아몬드 5, 에너지 센터, 차크라를 여는 마사지도 한 가지 방법이다. 신체 에너지의 중심을 개선한다. 요가 및 레이키도 에너지를 열어주는 방법이지만 공인을 받은 전문가가 이끄는 수업인지 확인해야 한다. 마사지를 할 때 여러 가지 기술을 함께 적용하면 효과가 더 높아진다. 차분한 음악이 흐르고 밝은 공간에서 마사지를 할 때 에센셜 오일이나 원석을 활용해보자. 모든 감각과 나 자신이 깨어나는 경험을 할 수 있다.